발가락이 더러워요. 사랑아, 동생 입 좀 닦아줄래? 에구, 더러워. 내가 왜 닦아줘야 해요? 사랑아, 친구와 나눠 먹을까? 이건 내 거야. 내가 왜 나눠줘야 해요? 시끌시끌 왁자지껄. 무슨 소리지? 저기 창문에서 나는 소리야. 가까이 가서 무슨 일인지 알아보자. 어? 사람들이 식탁에 앉아있네. 그런데 왜 다들 기분이 안 좋아 보이지? 어휴, 냄새나. 발이 너무 더러워. 아이고, 나 발 사이에 모래가 끼어서 가렵군. 난 오다가 진흙을 밟아 발가락에 묻었어. 이런, 내 발톱에 언제 때가 끼었지? 누가 우리의 발을 씻겨주지? 발을 씻겨줄 종이 없으니 우리 중 가장 낮은 사람이 씻겨주어야 하지 않을까? 난 가장 나이가 많아. 난 가장 키가 커. 난 가장 똑똑해. 난 가장 말을 잘해. 제자들이 서로 자기가 높은 사람이라고 목청껏 외치고 있어. 쉿! 예수님이 오셨어. 예수님은 사랑하는 제자들을 보고 빙그레 웃으며 말씀하셨지.
많이 배고프지? 자, 이제 저녁을 먹자꾸나. 이런, 그런데 너희들의 발이 너무 더러운걸? 하하, 먼저 발을 씻어야겠다.
예수님이 보송보송 수건을 팔에 두르고 찰랑찰랑 깨끗한 물을 담은 대야를 들고 오셨어.
이리 오렴, 발을 씻어줄 테니.
예수님의 말씀에 제자들이 깜짝 놀랐어. 예수님, 무슨 말씀이세요? 예수님이 저희 발을 씻어주신다니요? 이럴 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무릎을 구부리고 앉아 제자의 더러운 발을 씻어주기 시작하셨어. 구석구석 뽀드득 뽀드득. 어느새 발이 깨끗해졌네. 다음은 베드로의 차례야. 예수님, 저는 발을 씻지 않겠어요. 예수님께 저희 더러운 발을 내밀 수 없어요. 절대로 안 됩니다.
베드로야, 어서 발을 내밀거라. 내가 너의 발을 씻어주지 않으면 너와 나는 친구가 될 수 없단다.
베드로의 두 눈이 커다래졌어. 예수님과 친구가 될 수 없다니 그럴 수는 없어요. 예수님, 그렇다면 저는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겨주세요.
이미 목욕을 했으니 더러워진 발만 씻으면 된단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발도 깨끗이 씻어주셨지.
나의 사랑하는 제자들아, 내가 너희들의 발을 씻어주었던 것처럼 너희들도 서로의 발을 씻겨주어야 한단다.
예수님의 말씀에 서로 더 높은 사람이 되라고 외쳤던 제자들은 부끄러워 고개를 푹 숙였어. 예수님, 죄송해요.
내가 너희에게 새로운 계명을 줄 테니 꼭 지키도록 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네, 예수님, 꼭 지키겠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새로운 계명을 꼭 지켜야겠다고 다짐했어. 나도 예수님이 주신 새로운 계명을 꼭 지킬래요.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이웃을 사랑할 거예요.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 사랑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동안 친구에게 장난감을 양보하지 않을 때도 있었고, 맛있는 간식을 혼자서만 먹을 때도 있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이제 이웃을 도와주고 나누어주는 사랑 가득한 하나님 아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요. 아멘.